안녕하십니까, 신입생 및 학부모 여러분. 저희는 강원대학교 제27대 로운 총대의원회 의장 조수민입니다. 먼저 21학번 신입생 여러분의 강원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과 직접 만나며 인사를 나누고 싶지만 코로나의 지속으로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무척 아쉽습니다. 하지만 곧 코로나가 종식되어 학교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생활에 대한 설레임과 기대를 가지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 총대의원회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대의원회는 학생들의 여론을 수렴하고 학우들의 권익을 대변하는 최고 심의 의결기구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려 삼척 도계캠퍼스 학생회 회칙 개정, 여러분들이 내시는 소중한 학생회비가 잘 사용되는지 감독하는 학생회비 감사, 그리고 학우들의 대표를 선출하는 학생자치단체 선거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제27대 총대의원회 슬로건인 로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운은 학생들에게 이로움을 행하며 공정하고 명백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투명함과 청렴함에 지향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로운 총대의원회는 의장, 부의장, 그리고 감사, 사무, 기획, 홍보, 복지, 지원 이렇게 6개의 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총대의원회에서 1년간 계획 중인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시판 관리입니다. 현재 삼척캠퍼스와 도계캠퍼스 교내에 여러 개의 게시판이 설치되어 있으며 학우들은 교내 게시판을 통해 동아리 활동, 학술제, 전시회 등 학교 생활에 유익한 정보들을 얻고 있습니다. 총대의원회에서는 교내 게시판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청결함을 유지하고 게시판을 통해 학우들에게 유용한 정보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함으로써 학교와 학우들의 연결고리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의원총회입니다. 대의원총회는 3월과 9월에 열리는 정기총회에서 상임위원회와 각 학과 학년 대표들이 대의원으로 참석합니다. 대의원총회는 학우 여러분의 복지와 권익 보호를 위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학교에 건의하여 학교 정책에 반영되도록 하는 중요한 회의입니다. 대의원총회의 구체적 역할을 설명드리자면 먼저 총학생회 회칙 및 선거규약 개정안을 의결합니다. 또한 학생자치단체 집행부 임원에 대한 해임 요구, 학생자치단체 사업계획 보고 심의, 그리고 기타 의결을 요하는 사항을 의논하고 결정합니다.
다음은 회계교육입니다. 이 행사는 원활한 감사 시행을 위해 매 학기 초에 실시됩니다. 또한 올해 감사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며 감사에 필요한 자료는 어떤 방식으로 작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교육함으로써 자치단체 및 단과대학 각 학과에서 학생회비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학생회비 감사입니다. 학생회비 감사는 상, 하반기로 나뉘어 2회 실시됩니다. 삼척캠퍼스와 도계캠퍼스의 각 자치단체 및 단과대학, 그리고 각 과의 학생회비가 학생들만을 위해 사용되었는지, 또 올바르게 학생회비 장부가 작성되고 관리되고 있는지에 대해 학생회비 사용 내역을 투명하고 공정하게 심사합니다. 감사 시행 후 학생회비를 올바르지 않게 사용했을 경우 사실 조사 후 관련자에 대한 징계를 학교 측에 공식 건의합니다. 다음은 선거입니다. 공정한 선거 진행을 위하여 강원대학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창설합니다. 입후보자의 자격조건을 심사하고 선거를 통해 삼척캠퍼스와 도계캠퍼스의 자치단체와 단과대학, 그리고 각 과를 이끌어 나갈 품행이 단정하고 지휘 통솔 능력이 있는 대표자를 직접 선거로 선출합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투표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삼척 도계캠퍼스 온라인 투표 제도는 보다 편리하고 간단한 투표 참여를 위하여 최근 도입하였습니다. 학우 여러분에게 전송되는 문자메시지를 클릭하여 참여가 가능합니다. 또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했듯이 앞으로도 방역수칙을 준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학교의 학생대표를 직접 선출하는 것은 학우분들의 소중한 권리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중요한 행사인 학생자치단체 선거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지 관리입니다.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SNS를 통해 학우들에게 쉽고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고 의견을 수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총대의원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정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는 분들은 페이스북에서 제27대 로운 총대의원회를 검색해 주세요. 이처럼 저희 총대의원회에서는 모든 학우분들을 위하여 이로운 방향으로 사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저희 제27대 로운 총대의원회에서 1년 동안 함께할 산뜻하고 열정 넘치는 새로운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적힌 번호로 편하게 연락 바랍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21학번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총대의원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